가수 레이디제인 본명 전지혜 이 결혼을 약속한 10살 연하의 배우 임현태와의 러브스토리와 결혼을 앞둔 소감을 전했습니다. 레이디제인은 14일 인터뷰를 통해 결혼 기사가 갑자기 나왔는데 원래 남들 다 아는 결혼이라 유난 떨고 싶지 않아서 천천히 알리려고 했습니다. 갑자기 알려져서 당황스럽더라. 유난스럽게 보일까 걱정이라면서도 축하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밝혔습니다. 오는 10월 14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레이디제인은 1984년생, 임현태는 1994년생으로 두 사람은 10살 연상연하 커플입니다. 7년 열애 끝에 결실을 맺게 됐습니다. 레이디제인은 임현태에 대해 어른스럽고 정말 착하고 선한 친구다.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트러블 없이 잘 만날 수 있었던 것 같다. 저도 그 친구가 힘들 때 많이 힘이 돼주려고 했다. 제가 연예계 활동한 지 10년쯤 됐는데 그 친구도 제가 지칠 때나 힘들 때 위로나 응원을 많이 해줬다. 서로 힘이 많이 됐던 것 같다고 애정을 드러냈습니다. 레이디제인은 임현태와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. 10살 연하인 임현태가 계속 연락했지만 너무 어리다 보니 많이 경계했다고, 심지어 수개월 동안 연락처를 저장하지도 않았다고 털어놓으며 웃음 지었습니다. 그는 그 친구가 1년 정도 명절 때마다 꾸준히 연락을 주더라. 그때 적어도 이상한 친구는 아니구나 생각해서 연락하고 지냈다. 사실 만나기 전까지는 저도 많이 조심스러웠다. 친구로라도 연락하고 지내는 게 맞나? 그런 생각이 있었다고 비하인드를 전했습니다. 레이디제인은 남자친구가 저를 만나기 전에 레이디제인이 이상형이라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. 그 기사를 보여주며 어필하는데 이 친구가 가벼운 마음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이라고 생각해 마음을 받아주게 됐다고 임현태의 적극적인 대시로 관계가 발전했음을 말했다. 레이디제인과 임현태는 결혼 후에도 활발히 활동할 계획이라고. 그는 원래 하던 방송 활동도 계속하고 그 친구도 배우로 활동할 것 같습니다. 저도 연기자 쪽으로 알아보면서 작품을 찾고 있다. 결혼한다고 달라지는 것 없이 지금처럼 꾸준히 활동할 것 같다. 많이 응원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레이디제인은 2006년 인디밴드 아키버드의 보컬로 데뷔한 뒤 다양한 방송 활동을 펼쳤습니다. 레이디제인님, 임현태님 정말 선남선녀 커플입니다. 두 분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와 관련해 일본인들은 와, 레이디제인 정말 동안이라서 나이차가 안 나는 것 같다. 두 분 다 정말 이쁘고 잘생겼다. 레이디제인 진짜 이쁜 것 같고 노래도 잘한다. 두 분 오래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